김해노인종합복지관 당구 동아리에서는 회원들의 단합을 위한 실버 당구 동아리 친선 한마음 축제를 열었습니다. 이 자리에는 김해노인종합복지관 염희진 관장과 김해시 송유인, 김동관 시의원이 참석해 주었으며 복지관 동아리 담당을 관리하게 된 김남원 주임을 소개해 주었습니다.
대회는 대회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당구 동아리 회원들이 하루를 즐긴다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김영훈 회장은 인사말에서 지난 1월 회장 취임식을 겸한 당구대회 후 두 번째 갖는 행사로 이번 당구대회는 대회가 아닌 당구 회원들이 하루를 즐기기 바라는 마음으로 갈고 닦은 실력을 발휘하기 바란다라고 하며 타 동아리들의 기감이 되기를 바라며 물심양면 도움을 준 동아리 회원님들 고맙습니다라고 고마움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염희진 관장은 격려사로 자체적인 당구대회를 축하하고 리더십 있게 동아리를 이끌어가는 회장님 감사하다고 말하며 마지막까지 당구대회가 승부를 떠나 즐거움으로 행사가 마쳐지기를 바란다라고 덧붙였습니다.
분들도 계시고 복지관 도와주신다고 30만 원 그때 후원도 해주시고 이래서 너무너무 고맙게.
대회는 각각 4대의 4구 전용과 포켓볼 전용 4대에서 진행되며 당구 경기와 2인 1조의 포켓볼로 펼쳤으며 이날 진행은 당구장 동아리 최인식 간사가 해주었습니다.
사구 치세요? 포켓볼 치세요?
포켓볼.
짝지는 누구예요?
본인이요.
소감 한 말씀 얘기해 주세요.
그냥 뭐 편안하게 즐기는 마음으로 치고 싶어요.
당구 시합은 회원들 복지와 증진을 위해서 즐겁게 임하고 있습니다.
포켓볼에 참가하는 전원수 회원은 선배님들과 즐겁고 편안하게 경기를 임하고 남동진 회원은 회원들의 복지 증진을 위하여 즐겁게 참여합니다 라고 각각의 소감을 말해 주었습니다. 시합에 참여한 선수들은 지고 이기는 승패를 떠나 즐기며 실수를 하여도 서로 응원과 격려를 하며 까르르 웃음소리가 이어지며 경기는 치러졌습니다. 오전 10시에 시작된 행사는 진지하게 혹은 웃음바다가 되며 즐겁게 6시간 가까이 치러졌습니다.
최종 우승하셨는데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
기분 좋죠? <laughs> 기분 좋은 것 이외에는 고맙습니다.
당구 300점 김규석 우승자는 우승은 그냥 기분 좋다라고 간단한 인사를 말해주었습니다. 복식의 포켓볼 우승은 신종조 김각순 회원, 당구 300점 우승은 김규석, 250점 우승은 김병남, 150점 우승은 장병욱 회원에게 각각 돌아갔습니다.
행사는 서로 축하하며 화기애애한 한마음 축제로 모두 막을 내렸습니다. 촬영하는 동안 정말 즐거웠습니다. 선배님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